최근 들어서 음주운전 구제 사건에 대한 문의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음주운전 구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해요. 음주운전 왜 구제를 해줄까요? 보통 술을 마시고 운전을 하면은 도로교통법 위반에 해당되고 그에 상응하는 면허정지라든지 면허 취소 등의 행정처분을 받게 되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하죠. 그래도 예외적으로 운전을 하지 않으면은 생계 유지가 아주 곤란한 사람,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거의 한정적으로 운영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정책도 음주운전하는 사람 처벌 강화 쪽으로 가기 때문에 거의 구제 가능성이 없다고 봐야 되죠. 그래서 구제 가능성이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은 문의를 하시는 분들도 처음부터 많이 그냥 마음을 다 잡으시고 다시 그냥 준비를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음주운전 구제는 거의 드물긴 하지만 그래도 구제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음주운전 구제 방법이 뭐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의신청이 있는데 이의신청 절차는 거의 활용되지 않아요. 그 다음 요건이 있고 좀 거의 받아들여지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두 번째, 보통 행정심판으로 많이 다투고 있어요. 행정심판은 행정청의 재량이 많기 때문에, 그럼 행정심판에서 보통 보는 것이 무엇일까요? 행정심판에서는 어떤 걸 많이 참작을 하냐면, 이 사람이 생계형인지 운전을 직업으로 하는지 그런 걸 보고, 그 다음 부양가족이 있는지, 부양가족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죠. 그리고 이 사람이 재산이 있는지, 재산이 조금이라도 있으면은 인정되기 어려워요. 그리고 만약 구제된 사례를 보자면은 보통 이런 사람이 구제가 돼요. 부양가족도 많고, 그 다음에 직업이 운전이 직업이고 운전을 하지 않으면 생계 유지를 할 수 없고, 그 다음 초범이고 처음 음주운전을 한 경우이고, 그리고 평소 도로교통법 위반 딱지도 없고, 이런 경우에만 드물게 정지가 취소로 인용이 되고 거의 대부분 인정이 되지 않아요.